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따뜻한 카리스마로 행복한 소통을 강의하는 이명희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강의는요, 중견간부 회사에서 성공하는 법이란 강의 제목을 갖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중견간부는 아래로는 부하 직원을 챙겨야 되고 또 위로는 상사분들을 잘 모셔야 되는 중간 역할이죠. 거기에 자기 일까지 있으니 참 어려운 과정인데 또 누구나 겪어야 되는 이 중견 간부라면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좀 더 발전하는 그리고 성공적인 회사 생활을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느 글에서 보았는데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중견 간부를 팀장이라고도 부르는데 팀장이라 쓰고 샌드위치라 읽는다. 이게 바로 중견 간부들의 애로사항이나 힘든 부분을 이야기한 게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이 힘든 중견 간부 시절 어떻게 하면 잘 성공적으로 보낼지 이 강의 목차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강은요, 나를 먼저 알아간다인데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판단도 하고 또 어떤 조언도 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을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1강 나를 먼저 알아간다로 정했고요. 2강은 조직 문화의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처해 있는 우리 조직 문화 평소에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강의를 통해 한번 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음 3강은요, 멘토와 코칭이죠. 한마디로 누군가에게 배우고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의미의 멘토와 코칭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4강은 부하 직원과의 소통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필요하고 중요할 것 같아서 4강, 5강, 2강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6강은요, 상사와의 소통입니다. 이 부분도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라 이 6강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1강, 나를 먼저 알아간다. 이 부분에서 저는 자기 자신을 먼저 이해하라 라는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이해하기 위해서 돌아보는 첫 번째가 바로 감정 처리와 사고력, 그리고 자기 통제, 의사소통 또는 평소의 행동까지를 살펴볼 건데요.
여러분은 평소에 욱하는 감정이 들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사람은 누구나 그럴 때가 있죠. 내가 예기치 못한 어떤 상황이 되면 나도 모르게 욱하는데요. 사실은 이 욱하는 감정이 어떤 업무에까지 지장을 초래하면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영향력을 미칩니다. 특히 상사분에게 한 소리 들었을 때 이 욱하는 감정이 부하 직원에게 바로 또 표현이 돼버리면 팀 분위기 또 사무실 분위기가 굉장히 어색할 수 있죠. 그래서 이때 욱하는 감정 한 템포 늦추고 또 감정 컨트롤하는 자기 통제력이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욱하는 감정이 조금 지나고 보면 사실 별거 아닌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때 감정 이 제어를 못하고 이렇게 욱하면 좀 미안한 감정도 생기는데요. 요거 잘 통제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평소에 나의 행동을 한번 체크해 보는 겁니다. 출근 시간은 잘 지키고 있는지, 또 업무 중에 제가 사적인 어떤 일들을 하지는 않는지 이런 것도 챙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스마트폰을 보지는 않는지, PC로 사적인 업무를 보지 않는지 돌아보면 이것이 나의 이미지를 업시키는데 굉장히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 부하 직원들이 컴퓨터 앞에 앉아서 뭔가를 열심히 하지만 우리가 그들을 뭘 하는지 일일이 체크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먼저 어떤 모범적인 행동을 보인다면 이것이야말로 신뢰를 업시키고 나의 이미지를 향상시키는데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에 먼저 나의 감정과 행동을 체크해 보는 것이 나를 이해하는 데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언어 표현도 살펴볼 건데요. 평소에 내 말이 무뚝뚝하거나 툭툭 내뱉는 말투는 아닌가 살펴볼 필요가 있죠. 또 거기에 혼잣말로 중얼거리거나 말끝을 분명히 하지 않고 흐리는 이런 행동을 자주 반복한다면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데 나만 모르는 경우가 꽤나 많이 있더라고요. 언어 습관, 언어 표현 돌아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바로 의사결정입니다. 업무를 할 때도 그렇고 다른 일을 할 때도 보면 우리는 항상 선택을 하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우물쭈물하거나 의사결정을 못하면 이게 참 답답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정장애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결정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 의사결정을 할 때 정확한 판단으로 하는지 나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를 먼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구하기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내 경험, 내 생각에 중점을 주다 보면 그것이 고집이 될 수도 있는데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구하면 그런 것들을 많이 완화하고 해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점을 잘 찾고요. 또 단점도 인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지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장점은 잘 키우고 유지시키는 게 필요한데요. 이때 단점을 인정하는 것 꼭 필요합니다. 이 단점을 다른 사람에게 의견을 구해보면 아, 내 단점이 무엇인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점도 인정해라. 이것이 필요하고 이것은 나를 성장시키는 변환점이 될 수 있으니 장점은 유지하고 단점은 인정해서 변화를 주어라. 두 번째는요, 내가 먼저 의견을 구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내가 의견을 구하기 전에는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의견을 구하면 거기에서 다양한 생각이 나올 수 있죠. 한 사람보다는 두 사람, 두 사람보다는 더 여러 사람의 다양성을 인정할 수 있는 그것이 나옵니다. 이럴 때 상대를 인정해주고 그 의견을 내 거로 만든다면 이것이야말로 나를 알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그런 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때에 따라서는 듣기 싫은 말, 이 자체를 또 귀담아 듣는 것도 필요로 합니다. 대부분 부하 직원들은요, 절대로 상사에게 듣기 싫은 말 하지 않죠. 그런데 동료나 때에 따라서는 상사분이 나에게 귀에 좀 거슬리거나 듣기 싫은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부분이 나에게 보약을 주는 효과 같은 그런 의미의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나를 스스로 돌아보고 또 나를 고쳐가는 계기로 삼는다면 이것이 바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음에서 오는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 오늘부터라도 다른 사람에게 의견을 구하고 나를 성장시키는 계기로 만든다면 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요, 나의 맹점을 찾고 매뉴얼을 만들어라 입니다. 맹점은 이런 거죠. 바로 평소에 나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 그리고 모순된 점이나 틈을 우리는 맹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누구나 맹점을 또 갖고 있습니다. 이 맹점은요, 때에 따라서 예를 들어 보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와 기획력은 좋은데요, 실천을 못합니다. 이게 맹점이 될 수 있고요. 또 혼자 하는 일은 잘하지만 협업을 할 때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대인관계에서도 일방적으로 내 생각, 내 행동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나의 맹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맹점을 잘 보완한다면 지피지기로 백전불태가 될 수 있습니다. 나를 안다면 어떤 싸움도 위태롭지 않다는 말이죠. 다음은요. 그러면 어떻게 맹점을 찾아서 이것을 매뉴얼로 만들지, 사용 설명서로 만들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습관에서 찾아봤는데요. 사람은 습관으로 자기 인생이 만들어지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 사람이 좋은 습관이 많으면 좋은 인생을 사는 거고요. 고쳐야 될 습관이 많으면 또 내가 조금은 한 번쯤은 내 인생을 돌아봐야 되는데요. 이 습관은 21일을 반복하면 내 머리가 기억하는 1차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66일을 반복하면요, 내 머리뿐만이 아니라 내 몸이 스스로 알아서 움직이는 그런 2차 습관, 완벽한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 부분은 제가 직접 실행을 해봤는데요. 책 읽기를 하거나 운동을 할 때, 또 물 마시기나 여러 가지 내가 고치고 싶은 어떤 그런 맹점이 있다면 이걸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맹점을 찾기 위해서 저는 생각하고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는 말을 드리고 싶은데요. 나의 맹점 어떤 것인지 잘 생각해보고 이것을 습관으로 고친다면 정말 나를 알아가고 이해하는 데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1강을 정리하면 포인트 1로 나 자신을 이해하기 위해서 나의 어떤 감정이나 사고력, 그리고 나의 통제력이나 언어 표현력, 또 어떤 의사결정하는 이런 부분도 굉장히 필요하다는 것 첫 번째로 설명을 했었고요. 포인트 2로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구해서 다양성도 인정하고 또 여러 가지를 찾아보는 것도 필요하다. 또 세 번째 포인트로는 나의 맹점을 찾고 또 이 맹점을 습관으로 고쳐가면 나는 더 훌륭하고 또 행복한, 더 변화 발전하는 인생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나를 이해해서 더 행복한 인생 사는 멋진 여러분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1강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